또까 TV 오늘 또 샤이니트레져 이엑스 이 마트에서 산 샤이니트레스 트레저 이엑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트 상품이 이렇게 뒤에 테이프로 이중 봉인을 했는데 왜 이런 짓을 했을까요? 다 봉인되어 있는데, 그죠? 자, 일단
그리고 제가 말할 게 있습니다. 서치법을 알아왔어요. 샤이니트레져.
서치법을 안답니다. 과연 믿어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걸 이중으로 이렇게 패킹할 필요가 있었을까요?
믿어야겠죠?
아, 일단 자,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치법을 안다는 아들의 설명을 들어보시도록 하시죠.
여기에서, 여기에서 이 선이 있는 거, 다 선 없죠? 여기에서 선이 있는 거, 약간 흰색깔 선이 굵은 걸 찾아야 돼요. 선이 다른 것보다 좀 더 굵은 거.
못 찾죠 지금.
이거! 좀 보, 봐볼게요.
어, 못 찾는 것 같은데 그냥 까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 여러분.
이거, 이거 한 번 먼저 까봐요.
일단, 일단 이 팩, 이 팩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좋은 거 같아요. 맨 앞에.
신뢰성이 없어요 우리 아들이.
<laughs>
어디서 이상한 걸 보고 와가지고.
드리차, 버프니, 리자드, 이상한 사탕, 다부자고, 니로우, 스트린더, 가디라르마, 위대한 언니.
아니죠. 네, 사기였던 걸로 밝혀졌습니다.
아니,
신고는 일, 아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들을 신고할 순 없죠.
꼬링크, 망키, 피카츄, 바주, 대충, 켄타로스, 구이민고, 빠르게 넘기도록 하죠. 피전투 이엑스, 음, 네이티오, 갈모메, 가르본, 어리자, 파치리스, 하이퍼볼, 태긴구르, 솔, 콜로스, 네네,
벌써 힘들어하고 있어요.
이엑스 세 개.
세 팩 깨고 힘들어하네요.
응?
자, 다음 팩, 두 팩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
람쥐, 하늘아기.
네오티오, 비치콧, 요식리스, 엔테이, 돌페이맨, 웨이니벌, 에너지카드, 모우령, 부르릉, 드니차, 흉내내, 본부, 꼬민구, 박스연구, 엔테이, 어, 탐니스.
이엑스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, 근데?
일단 탐니스 이로치가 나왔습니다. 탐니스. 자, 다음 두 팩.
잠만보 이런 거 한번 나오면 좋겠는데, 피카츄 다음 잠만보, 맛보돈, 스타금, 백화점, 찌리비크, 따라큐, 박사연구, 고라이돈, 꾸악스, 미니브, 꾸악스, 메티, 에너지, 다부자고, 요식리스, 박사연구, 엔테이, 뭐려?
응?
서콘, 서콘.
응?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나오죠?
그러게요.
이 두 팍에서 S가 나오죠.
지금 여기서 아 약간 뭐가 이상한데요.
꽝박스는 아니겠죠, 혹시?
살살 천천히 넘어가겠습니다. 켄타로스, 따라큐, 마스카나, 우파, 이건 집에 널려있는 이로치, 우파, 모령, 부르릉, 드니차, 천천히
어, 뭐가 뜬 것 같거든요. 뭔가 많이 큰 게 뜬 것 같아요. 뭐가 떴죠?
혼자 생각이죠.
뜬 거 한번 보세요.
오, 아 근데 리자몽이 나왔는데 환영할 수 없는, 너무 많다 보니 환영을 할 수 없는 리자몽이 나왔어요.
환영을 할 수가 애초에 없죠.
이 흑자몽이라 해야 되나요? 이렇게 슬리브에 넣어두겠습니다. 자, 마지막 팩, 여기서 이제 마지막 남은 게
피카츄 S가 나와가지고.
이로치 카드인데, 이건 아빠가 한번 보면 안 될까요? 마지막 팩인데 아들이.
한번 봐봐요.
자, 구르베, 카르본, 흔들풍선, 낚싯대, 파치리스, 절각참, 볼트로스, 어세로서, 위위,
물타입.
아, 바닥트리.
어. 바닥이 나왔네요, 바닥.
아무튼 음, 아, 뭐 가격 대비 리자몽이 나왔는데 그렇게 요즘 가격이 좋지 않죠. 음, 그냥 평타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만까지는 아니라도 평타 했다로 끝나겠습니다. 이상 또까티비 오늘도 또 깠습니다. 빠이빠이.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.
꼭, 꼭 눌러주세요.
빠이빠이.
안녕!